보통 인공위성을 우주로 쏘아 올리려면 거대한 로켓이 필요하고 비용도 천문학적이죠. 그런데 이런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인공위성을 로켓이 아니라 대포로 쏘아 올리겠다는 황당하면서도 천재적인 발상을 한 과학자가 있었습니다. 캐나다의 공학자 제럴드 불 박사와 그가 추진했던 프로젝트 바빌론 이야기인데요. 제럴드 불 박사는 포탄을 로켓처럼 쏘는 초장거리 대포 연구에 평생을 바친 인물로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자금줄을 찾던 중 당시 이라크의 독재자 사담 후세인과 손을 잡는 위험한 선택을 합니다. 후세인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길이만 156m에 달하고 구경이 1m나 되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대포인 빅바빌론을 제작하기 시작했는데요. 이 거대한 대포로 저렴하게 인공위성을 쏘아올리기 위한 것으로 후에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가 설령 성공했더라도 실용성은 제로에 가까웠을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일단 화약의 폭발력으로 물체를 쏘아올릴 때 발생하는 엄청난 중력과 속도를 견딜 수 있는 정밀 전자장비는 지금 기술력으로도 어려워 위성을 쏴봤자 고철 덩어리가 될 확률이 높았고, 대포로 쏘아올린 물체는 물리법칙상 다시 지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궤도에 안착하려면 결국 별도의 로켓 엔진이 또 필요했기 때문인데요. 게다가 이 거대한 대포는 3m에 고정되어 있어서 조준 자체가 불가능해 지구가 자전해서 목표 지점에 올 때까지 마냥 기다려야 하는 치명적인 단점까지 가지고 있었죠. 결국 1990년 제럴드 불 박사가 아파트 현관에서 의문의 암살에 당하고 로켓의 부품들이 압수되면서 프로젝트는 폐기되었지만 이 무모한 계획은 암살이 아니었더라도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프로젝트였습니다.